우리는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것을 붙잡으려 합니다. 그러나 인생의 지혜는 붙잡는 법이 아니라 놓는 법에서 시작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저와 함께 잊음의 미학, 내려놓음의 품격에 대하여 살펴봅니다. 끝까지 함께 생각해 보아요. 사람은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것을 붙잡으려 합니다. 사랑을 붙잡고, 명예를 붙잡고, 돈을 붙잡고, 때로는 이미 떠나버린 사람의 그림자까지 붙잡으려 합니다. 그렇게 붙잡은 손은 어느새 상처투성이가 됩니다. 그러나 인생의 지혜는 붙잡는 법이 아니라 놓는 법에서 시작됩니다. 놓아야 비로소 새로운 것을 잡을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잊으려고 해도 잊히지 않습니다. 그 말은 참으로 인간적이고 또 진실한 고백입니다. 하지만 세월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한 가지 진리는 이렇습니다. 잊으려는 사람만이 결국 잊습니다. 시간이 모든 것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잊으려는 용기가 그 시간을 견디게 하는 것입니다. 잊는다는 것은 결코 배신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을 지키기 위한 자비입니다. 과거의 아픔을 계속 품고 산다면 그 고통은 오늘의 행복을 갉아먹습니다. 지나간 일은 이미 끝났고 그 속에 나는 이미 다른 내가 되었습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그때의 나를 용서합니다. 그 한마디가 잊음의 시작이 됩니다. 잊음은 지우는 것이 아니라 덮어주는 일입니다. 비바람에 젖은 마음 위에 새로운 햇살을 덮어주는 일입니다. 그 위로 다시 꽃이 피면 과거의 흔적은 뿌리로 남아 당신의 내면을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그것이 진정한 잊음의 미학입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패배가 아닙니다. 많은 분들이 놓는 것을 포기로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오해입니다. 내려놓음은 포기가 아니라 해방입니다. 손에 돌멩이를 쥐고는 새를 잡을 수 없듯이 무언가를 꼭 쥐고 있으면 새로운 행복이 당신의 손에 들어올 수 없습니다. 내려놓을 때 비로소 손이 자유로워집니다.
우리는 자주 이렇게 속삭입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티면 나아질 거야. 하지만 그 조금만 더가 오히려 우리를 더 깊이 묶어둡니다. 가끔은 버티는 것보다 놓는 것이 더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놓는 순간 비로소 진짜 자신을 찾기 때문입니다. 잊음과 내려놓음은 두려움의 반대말이며 그것은 평안으로 가는 길입니다. 과거를 잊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 속에 미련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 미련은 마치 녹슨 쇠사슬처럼 당신의 발목을 묶어둡니다. 하지만 인생은 앞으로 걸어가야 하는 길입니다. 뒤를 보고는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과거는 이미 끝난 이야기이고 당신의 인생은 지금 이 순간부터 다시 써내려가야 할 책입니다. 한때는 모든 걸 걸었던 사랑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사랑이 끝나고 나면 세상이 무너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른 뒤 돌아보면 알게 됩니다. 그 사랑이 나를 성장시켰다는 것을요. 그때 흘린 눈물이 지금의 당신을 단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그 사랑마저도 감사히 보내주셔야 합니다. 잊음은 배신이 아니라 성숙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일을 잊으면 그건 나의 일부를 잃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잊는 것은 잃는 것이 아니라 정리하는 것입니다. 오래된 상처를 품고 사는 것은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일입니다. 그 상처를 감싸주고 스스로에게 말해 주십시오. 이제 그만 괜찮습니다. 충분히 아팠습니다. 그 말이 당신을 자유롭게 할 것입니다. 내려놓음에는 품격이 있습니다. 그 품격은 체념과 다릅니다. 체념은 더 이상 바랄 수 없다는 마음이지만 내려놓음은 바랄 수 있음에도 굳이 집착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바로 평온의 출발점입니다. 세상은 집착하는 자를 강하다고 말하지만 진짜 강한 사람은 내려놓을 줄 아는 사람입니다. 삶에서 가장 지혜로운 순간은 이제는 괜찮다고 스스로에게 말할 수 있는 때입니다. 그 말은 자신과 화해하는 시간이며 인생의 무게를 덜어내는 순간입니다. 그때부터 마음은 가벼워집니다. 그 가벼움 속에서 비로소 인생의 아름다움이 피어납니다.
잊음의 미학은 기억하지 않음이 아니라 기억해도 괜찮음입니다. 과거가 떠올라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비로소 잊은 것입니다. 그날의 상처를 떠올려도 그저 미소 지을 수 있을 때 그것이 진짜 치유입니다. 잊음은 시간을 거스르는 힘이 아니라 시간과 화해하는 지혜입니다. 내려놓음의 품격은 마음의 여유에서 나옵니다. 욕심이 많을수록 손은 바빠집니다. 하지만 마음이 여유로우면 적게 가져도 풍요로워집니다. 세상은 더 많이 가지려는 사람보다 덜 가져도 평온한 사람을 존경합니다. 그 평온이 바로 품격입니다. 잊음과 내려놓음은 인생의 두 날개와 같습니다. 한쪽만으로는 날 수 없습니다. 과거를 잊고 욕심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당신은 자유로워집니다. 그 자유는 물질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마음의 해방으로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평온하게 보내는 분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놓고 나니 보이더라. 잡고 있을 땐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놓고 나면 세상이 새롭게 보입니다. 그것이 내려놓음의 기적입니다. 그 기적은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회상하십니다. 그때 그 사람을 놓지 못해 오랜 세월을 허비했습니다. 하지만 그 깨달음조차 늦은 것이 아닙니다. 인생은 언제나 지금부터입니다. 지금이라도 놓을 수 있다면 그 순간부터 인생은 다시 새로워집니다. 그 늦은 깨달음이 오히려 가장 깊은 깨달음이 됩니다. 당신의 손에 아직도 무겁게 남아있는 것이 있다면 이제는 그것을 천천히 내려놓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물건이든 사람의 기억이든 미련이든 상관없습니다. 놓아야 손이 가벼워지고 가벼워야 새로운 행복을 품을 수 있습니다. 그 단순한 진리가 인생의 큰 교훈입니다. 잊음은 용기이고 내려놓음은 품격입니다. 잊지 못하는 것은 인간적이지만 잊으려 노력하지 않는 것은 미련입니다. 붙잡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끝까지 놓지 않는 것은 집착입니다.
그리고 집착은 결국 자신을 상하게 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조금씩 놓으시길 바랍니다. 그 손끝에서 평화가 흘러나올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결국 깨닫게 됩니다. 아, 놓을 수 없었던 것이 아니라 놓지 않으려 했던 것이구나. 그 깨달음이 찾아오는 순간 당신은 이미 자유로워져 있습니다. 그 자유가 바로 잊음의 선물이며 내려놓음이 주는 품격입니다. 세상 일이 잘 안 풀릴 때 너무 애쓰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쩌면 지금은 붙잡을 때가 아니라 놓을 때일지도 모릅니다. 그 내려놓음이 당신을 망치지 않고 오히려 살려줄 것입니다. 인생의 진정한 강함은 끝까지 붙잡는 데 있지 않고 적절히 놓을 줄 아는 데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으로 다음 시간에 또 만나길 바랍니다.
인생살이에 도움이 되는 앞의 영상도 한번 살펴보세요. 오늘 하루도 편하게 지내십시오. 나도 인생 후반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